뜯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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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뜯어. 광? 어디?
광 들어가잖아.
아, 밑에 광 있네?
광이 들어가네.
역시 벤츠답다. 설계의 독일이지, 설계의 독일.
사정없이 그냥 막.
야, 철권은 맞으면서 배우는 거요. 죽을래?
나네. <laughs>
쿵짝 쿵짝. 오,
네, 좋습니다.
좋습니다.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섬즈공방입니다. 또 벤츠 C205 모델, W205 모델 C클래스인데, 이게 벤츠를 이게 그 지난번에 W212 그걸 올렸더니 많이 좀 좋아해 주셨어요. 그 뒤로 이게 질문이 많이 왔는데 C클 되냐 안 되냐, 차주분이 사 오셨으니까 오늘 겸해서 촬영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판매자 왜 매뉴얼 안 줌? 벤츠는 매뉴얼 없으면 큰일 나는데 마지막 세팅할 때. 예, 왜냐하면 이게 마지막에 AUX 부하를 시켜야 되는데 모델별로 틀리기 때문에 이게 USB AUX 생성 장비인 것 같고, CAN 데이터 링크를 여기서 해줄 것이고, 오디오 아웃을 1로 해서 USB AUX로 넣어라. USB AUX가 생성이 안 돼 있을 건데 생성 방법에 매뉴얼은 없다. 지난번처럼 좀 헤매겠는데요? W212 할 때처럼? 그때도 AUX 생성 못 해가지고 한참 저기 알아보고 했는데. 근데 없는 모델이 한국에 안 들어올 뿐인 거지. 우리나라에서는 벤츠는 고급차잖아요. ambient 없으면은 혼나지. 별나사 미리 챙겨. 뜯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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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뜯어. 그러니까 다 나올 건데 한 번에. 그러니까 요 테두리까지 나온다 이거지. 오케이. 뺀 거 하나씩 뒤에 놓읍시다. 별 여기 갖고 왔는데.
어디?
이거 전동 말고 이거 갖고 왔지.
아이, 에이, 어디다 쓰라고.
왜 이씨. 어디다 쓰긴 뜯는 데 쓰지. 어디 놀러 간 거 아니라고 인증하시는 거예요? 혼날까봐? 아, 딴 데로 샌 거 아니라는 인증샷 같은 거네. 풀고 있는데 이쪽 거 하나는 왜 이렇게 안 풀리니?
진짜 별이 없어.
저쪽에 잔뜩 사놨잖아 내가. 전동 얘기하는 줄 알았지. 전동 팁은 거기 잔뜩 있어. 조심해, 손 다치지 말고.
이건 다 저평.
아, 퇴근을 위한 너의 술책이었구나. 여보세요? 예? 네? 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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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와, A-pillar 소음인 것 같은데? A-pillar 끝단이 유리하고 닿는 소음 같은데요? 그쪽 소음은 부품을 교체하는 일이 많기 때문에 그거는 현대 정비소를 먼저 들리시는 게 맞을 거예요. 아니요, 거기서 해결을 해줄 거예요, 아마 정비소에서. 소리 얘기해주면. 예. 잡소리가 난다라고 하면은 의무적으로 뜯어야죠. 그 사람들은 보증기간이 남아있는데 지금 차가. 저희도 소리가 어디서 나는지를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지만, 예, 한번 들어보고 뜯을 수 없다 말씀, 잡을 수 있다 없다 말씀드려야 되고요. 네. 예.
네. 예, 짬날 때 한번 넘어와 주시면 저희가 한번 보고 말씀드릴게요. 몇 개요? 바크라 몇 개요?
근데 보통 맞네.
어차피 대부분은 다 그대로 꽂아 놓을 거니까 저 하네스를 가져다가 모양을 보자. 아, 위쪽도 드러내야지 일단. 그러고 보니까.
광이네요. 광도 들어가네.
광? 어디?
광 들어가잖아요.
아, 밑에 광 있네?
광이 들어가네.
아, 근데 이거 설명서 하나도 없으면 수입차는 이거 장착 못하나? 큰일 났네 이거.
<laughs> 이거 뜯는 거 보고 가야겠다.
그것도 보고 와. 어씨, 이것도 빼야 되고. 어우, 이거 다시 넣어야 되는데 큰일 났네. 이게 이제 보면 여러분, 이 위에 요 작은 디스플레이를 드러내고 큰 디스플레이로 바뀔 거예요. 거기 안에 나사 있지 않냐?
나서 있는 거.
이거 짧은 걸로 살살 갖다 대봐. 어딘지 위치 찾으면 편하잖아 이걸로.
들어갔어.
들어갔어.
<laughs>
아, 이거 뭐 자기들은 차 고칠 수 있어? 저러고 나사 위치 왜 맨날 저래 벤츠는. 그래서 어떤 거는 뭐 송풍구에 거시기도 있고. 지난번에 이클이었나? 송풍구에서 나사 뺀 게? 나 환장하는 줄 알았어 그날. 자, 나사가 요렇게 뒤에, 요 뒤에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. 아이고 참. 그 독일 형들 진짜 설계를 왜 이렇게 하는겨? 얘도 지난번 벤츠 나사처럼 다 뽑히는 나사가 아닌 거 아니야 혹시?
그럴 수.
벤츠는 늘 모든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. <laughs> 나사 위치 찾는 거 진짜. 야. 그거 안 보인다고 형이 아프면 안 되잖아. 진짜 이거 나사 위치 찾는 거.
피스 찾기가 힘드네.
나사 위치가 아주 그냥 아스트라네. 역시 벤츠답다. 설계의 독일이지, 설계의 독일. 이게 지금 사장님 오디오에서 보면 광 케이블 나와요. 이게 만약에 작동이 되더라도 이 광 케이블이 뭔 역할을 해주냐면 사장님 뒤에 앰프 있잖아요, 우퍼랑. 그쪽으로 나가는 거거든요. 광 케이블 쪽이 없으니까 우퍼가 안 될 수 있어요. 얘들이 광 케이블까지 못 만들더라고요. 지난번에도 보니까 CLA도. 미친, 선 어떻게 빼냐?
이 배선 어떻게 올리냐?
이거 USB 포트가 콘솔 안에 있나요? 얘? 야, USB는 아직 꽂아볼 필요 없지 않나? 아, 소리? 그래, 소리.
USB 어차피 순정 그거 쓰지.
아니, 뭔 소리야? 이게 들어가야 된다니까, 순정 USB로. 자, 요게 이제 USB를 생성해주는 장비 같은데, 선영아! 나 이거 작동되나 테스트하게 세팅해야 된단 말이야, 지금.
제가 그럼 뒤에서 잡으면 될까요?
뒤에 잡으면 되지. 뒷자리로 들어와.
네, 저 실례가 안 된다면 뒤에 좀 앉겠습니다. 예.
맨날 사과하는 애가 얘.
아, 가끔 찾으시더라고. 라이브 보고 있으면 사과맨 안 나오나요?
사과하는 사람 어디 갔냐고? 어.
이게 불량 욕심이 나더라고.
아, 불량 욕심이 생겨?
<laughs> 아니 나도 모르게 불량 욕심이 나.
아, 출연진이야?
조심해야 돼. 이래서 이거 이 사람이 자꾸
잠깐만. 야, 이 큰일 났다, 이거.
다 조립해야 돼요.
앞판 안 끼우고 세팅도 못하네. 아이, 큰일 나버렸네.
그러면 아예 선을 빼야 아싸리.
아싸리 위로 빼자. 뭐 된다는 전제하에.
된다는 가정하에 빼고 선 정리까지 하고 조립을 하고 딱 캐는 순간 안 되면 다시 빼면 돼.
그래, 얘 오디오. 야, 이씨.
<laughs> 방법이 없잖아. 이거 앞판 조립하려고 하면 이걸 이렇게 다 넣어야 된다니까?
아, 이거 어떻게 올려? 그러니까 다 집어넣어야 되네. 얘는 지금도 들어가.
일단은 어찌됐든 테스트부터 합시다. 그 배터리 없어지면 꽂아라.
배터리 꽂으면 문제가 생기구나. 왜 뭔데 문제가 심해요?
안 들어가더라고.
그럼 난 두세 시간을 이걸 들고 있어야 된다는 거 아니야?
예, 치우지 마, 치우지 마.
하...
모니터 줘봐, 모니터 꽂으게.
여러분은 지금 썸즈 공방과 함께하고 계십니다.
야, 이거, 아이고, 나 미쳤나봐.
닫아봐.
잠깐만, 이거 다 뺐어?
뭘 빼?
안 뺐, 뭘 닫아?
닫아봐. 팔걸이 닫아봐요.
어떻게 닫아? 선 나와 있는데, 이 인간아.
그냥 닫아.
아이, 왜 그래?
이거 힘들어서 그래. 이게 얼마나 무거운데.
어?
잠깐만.
LVDS? 이거 왜 들어가? 두 개 들어가나? 두 개 들어가지, 모니터.
팀장님 전화 왔잖아요 지금.
모니터 왜 두 개 들어가? 하나 들어가.
모니터 두 개 들어가지. 인원 C클이라 그나마 이만큼 탈만한 겨. CLA는 더 좁더라.
C쿠페는 더 CLA 그치?
아야.
왜 그래, 넌 또?
여기 어딘지를 몰라.
순정을 갖고 오면 어떡해? 일단 켜져요. 전원기 들어와요.
오.
전기만 들어와도 반은 성공이다.
아, 모니터가 커지는구나. 확 커지는구나.
옆으로 길어져요? 커지는 거보다는 길어지는 거.
10.25인치. 우아래는 좁아지고 와이드.
근데 좁아지면 시야에 좀 더 좋지 않아?
옵션이 음량밖에 없으면 우린 망한 거죠.
주문 누가 있는데?
손님이 우리가 언제 이거 팔드나.
살아야지. 살려야지. 글쎄, 요게 문에 붙이시는 거 말씀하시는 거잖아요. 그건 인터넷이나 아니면 다른 데 용품점 파는 데나 마트 그런 데 가서 구입을 하셔야 될 거예요. 마트에서 요즘에 팔긴 파는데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.
아니, 이걸 팩토리를 모르면 답이 없거든.
잠깐만, 내가 사장님.
10,000번만 치면 되지 않아요?
응? 10,000번을 치라고?
비밀번호가 4자리야?
6자리
매뉴얼에 안 나와 있지.
매뉴얼이 없어.
999. 얘네가 좋아하는 숫자가 뭐 있지? 당황하고 있는 건 아니겠지요? 어? 뭐야? 밑에 뭐 있어?
2020 081 야이 0811 만든 날짜.
그게 factory setting number는 아니겠죠?
뭐야, 이걸 모르면. 예, 좀 보여줘 보실래요? 이 팩토리 세팅을 못 들어가게 설명서를 안 주면 절대 안 되거든요, 이런 제품들은.
왜 갑자기 소리 나?
USB aux 부활시켰으니까. 여기서 세팅은 이제 한 번 더 해줘야 되고.
역시 능력자.
기계 자체는 찾아냈어. 아이고야, 드디어 어찌됐든. 야, 소리는, 아우, 형, 소리는 나게 만들어 놨으니까 나머지는, 야, 키 껐냐?
뭐 왜 다시 껐어? 뒤가 시켜줘.
안 건드렸어, 안 건드렸어. 꺼진 거구나, 그게. 아, 이게 여러분, 이 수입차는 우리가 그 팩토리 <laughs> 코드를 모르면 <laughs> 이렇게 고생. <laughs> 서비스 모드, 이게 벤츠는 또 오디오에 서비스 모드라는 게 있어요. AUX가 그냥은 없는 차종이기 때문에 벤츠는 그 서비스 모드에 들어가서 AUX를 부활시키는 작업을 좀 해야 되고, 그 작업 후에 소리가 나는지를 확인해야 우리가 된다 안 된다라고 대답을 할 수 있는 거예요. 후방 카메라에 맞춰놨거든, 순정 거 나오게. 벤츠라도 우리가 할 줄 아니까 이렇게 <laughs> 힘들고.
손님들이 그래도 오시니까 감사하고 되게 많이 오셨다 가셨어요. 벤츠 장착하신 분들이. 왜냐하면 그 다 aux 못 살려가지고 저희가 이제 서비스 모드 들어가서 aux 살리는 거를 그때 방송에 올렸잖아요.
그래.
보고 따라 하신 분도 있는데 못 하시겠다고 그래서 오셔가지고 몇 분 도와드리고 그랬거든요. 항상 이제 그 수입차용을 구입을 하실 땐 여러분 판매자한테 install manual 꼭 달라고 하셔야 돼요. 거기에 뭐가 없으면 정말 힘들어지거든요. 얘가 다 슬롯부라 빵꾸를 낼 수가 있느냐가 문제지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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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위로. 근데 USB가 지나가려면 되게 크게 뚫어야 되는데. 분해를 해볼까 여기를?
괜찮아. 망가지면 팔걸이 하나 생기는 거지 뭐.
벤츠 팔걸이를 물어줄 자신이 있어 너?
그래서 팔걸이는 생기는 거지.
쑥 뚫리는데 두 개 빼니까 아, 나오잖아.
돌리면 뭐.
이 밑으로 나오잖아.
그래. 지금 쭉 나오네. 오, 좋아, 좋아.
쑥 뚫리는데 좋아 좋아 좋아. 그지? 살짝 날 있지?
살짝만 거기 가요.
여기를 살짝 가려서 선이 안 씹히게. 와봐 빨리.
어?
야, 뽀지 안테나를 여기다 숨기면 되겠다. 센터 스피커도 없는데.
어?
GPS랑 다 여기다 숨겨도 되겠다. GPS도 일로 들어와도 돼.
오케이.
A pillar로 안 올라가도 돼 얘는.
자, 여러분들은 썸즈 공방과 함께하고 계십니다.
야, 이거 선 하나 빼려고 이 고생을 해야 되나 이거?
네. 아, 머리 좀 치워봐요. 앞에 안 보이잖아요. 촬영에 협조를 안 해줘.
일하는 사람한테 내가 일
아, 참 진짜. 저 하늘 1호가 지금 얼마나 지금 열심히 지금 선을 빼기 위해서 지금 창문을 그 뭐 유리를 떼고서 한번 보면 잘 보이지 않을까요?
미쳤냐?
아니면 유리 밖에서 보면 위로 가요. 위로, 창문 위로. 아, 벤츠는 또 그렇게 작업 못 하시겠다? 야,
벤츠인데 아무것도 안 보이. 탁 예쁘게.
꼭 벤츠 퀄리티는 지켜주시겠다?
스피커가 없어서 가능합니다.
퀄리티. 여기 지금 센터 스피커 없는 옵션이거든 얘.
아, 그래요? 근데 스피커를 넣으신다는 거, 뭐, 넣는다는 거야? 뭐야?
아, 우리 통화용 스피커 이거 안드로이드 딸려온 거 요걸 넣겠다는 거지 저 자리에.
아, 저거를 넣겠다.
이거를
그러면 저라이 저라이.
All right, all right.
Alright. 아, 그거 좀 더 이렇게 혀를 굴러야 되는 거 아닌가?
안 돼, 안 돼, 안 돼.
alright,
안 돼, 혀가 짧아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혀를 굴러 alright. <laughs> 뭐라?
alrigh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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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lright.
뭐라? Alright? Alright?
Take it easy 이런 것도 막. Take it easy. <laughs>
야, 그렇게 해서 나온 게 떼껄룩이야.
아, 그래요?
그게 왜 떼껄룩, 고양이 왜 떼껄룩인지 알아?
뭐야?
그 무슨 게임이더라, 이름 까먹었네. 거기서 고양이 상인이 있어. 걔한테 말을 걸면 take a look, take a look, take a look 이러면서 고양이가 대답을 하거든, 상인이.
Take a look.
그래서 고양이가 떼껄룩이 돼버렸어. Take a look. 발음이 좀 사투리라 그 고양이가 take a look 이렇게 얘기하거든. 고양이는 그리하여 떼껄룩이 되었노라.
요즘 뭐 재밌는 게임 하고 계신다는 얘기가 좀 솔솔 들리던데.
제가요? 뭘요?
격투기 2 2 1 2 1 2 2 2 3 4 2
모르면 맞아야지 세븐?
예.
2.
모르면 맞아야지.
아, 모르면 맞아야지 세븐. 그래서 제 친구를 그렇게 두드려 패고 있다고.
아니 왜 모르면 맞아야지. 뭐 지가 하자고 나한테 조이스틱을 사오더라고. 오늘 죽고 싶었나봐. 미친듯이 때리고 있지.
아주 그냥 사정없이 그냥 막 <laughs>
한 번 뜨면 야, 철권은 맞으면서 배우는 거요. 너 자꾸 이러면 막 구독자들이 임마 철권 라이브 방송 해달라고 그럴 수도 있어. 하지마 좀 그런 얘기 좀.
콘텐츠 한번 하죠.
Ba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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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
빠라바라바바바바밤.
썸즈를 때려라 해가지고 철권.
야, 나보다 잘하는 사람 많어.
그러니까
이게 꼬여 있는 거. 오케이?
20대.
야, 뭐 꼬챙이든 뭐든 줘봐. 이거 뚜껑 열고 박아야지. 안 그러면 나사 못 박음.
You are my sunshine.
자, 드디어 이제 조립에 들어가는 거야, 그지?
그렇죠.
아, 이게 여러분, 이게 W205 C클래스거든요. 그래도 성공했어요. <laughs> 이제 벤츠는 다 할 수 있다. S클도 지난번에 했는데 안 찍었어.
지금까지 하다 실패한 차는 있나요?
실패한 차, 제품이 불량인 거 외에는 실패한 적 없어. 제품이 불량일 땐 우리가, 근데 제품이 불량이 아닐 땐 다 했어.
자, 박수. 박수, 박수.
자, 여러분, 벤츠가 이게 모르시는 분인데 벤츠가 요게 기어봉이에요. 벤츠는 요게 기어봉이고 칼럼식 여기에 기어봉이 없어요. 근데 여기에 기어봉이 움직이는 애가 있다? 예, 그거는 AMG입니다. 비싼 차 AMG. 저건 저 밑에 거고.
떡.
잘 꽂아, 잘.
그냥 꽂으면 끝나? 웬 나사 없어?
아니요?
아니, 나사 있지. 자, 우리 USB 좀 꽂아주려. 어디다가 아, 테스트.
그런 것도 많아.
어이, 사장인데 좀 시켜.
갑질!
야?
나는 노조를 꼭 만들겠어.
노조 지 혼자 있는데 뭔 노조야.
<laughs> 1인 노조야? 1인?
두 명, 이제 두 명 생기면 노조를 꼭 만들어야겠어.
노조, 나는,
너는 내 편이야, 노조 편이야?
가자. 노동자의 힘으로.
테스트를 마치고 날 시켰다는,
자, 요렇게 화면이 뜨죠? 여기 위에도 채워야 되니까 한 번에 하겠다 이거지. 야, 진짜.
그러니까 날 시키겠다는 그런 의지로 보입니다.
그렇지. 정확해. 넌 아주 정확해. 얘 불안하게 갑자기 왜 빙글빙글 도냐? Spring in my step.
In my step.
자, 잘 되나 봅시다. 죽을래?
나네. <laughs>
쿵짝 쿵짝. 오.
네, 좋습니다.
자, 이게 순정 후방 카메라로 아까 세팅을 했기 때문에, 자, 후방 카메라 이 상태에서 잘 나오는지. 시동 안 걸려서 후진 안 넘어가고요. 자, 다시 한번 슉. 순정 후방 카메라가 나와야 됩니다. 오케이. 진짜 이 뭐랄까 시동 같이 꺼져버렸어.
아, 근데 벤츠가 좌시방이 조금 불편하게 돼 있구나.
여기서 이게 나왔.
뚜껑 줘봐, 뚜껑. 자, 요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화면 커지니까 뭐 이것도 이게 몇 년식이야?
15, 16?
16이라 그랬는데 아무튼 20년형 벤츠 갖고 좋고 그렇잖아.
15, 16 정도?
늘 오늘보다 행복하시고요. 여러분들의 내일이 오늘보다 멋지시기를 바람. 엄마 멋지시고요.
좀 지치지 말고 좀 바라보고 해주시면 안 될까요? 자, 다시 한번, 다시 한번.
늘 오늘보다 행복하시고요.
컷, 컷! 막 이런 거.
늘 여러분들의 내일이 오늘보다 멋지시기를 바라면서 물러가겠습니다. 아유, 화면 크다.
다시, 다시.
다시 컷, 컷, 다시, 다시. 다시, 다시, 다시.